오늘 알아볼 법률적 문제는 민사 소송 원고 패소 시 상대편 변호사 비용입니다. 민사 소송 원고 패소 시 상대편 변호사 비용 문제에 직면했을 때 당황하지 말고 차분히 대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문제의 핵심을 파악하고 관련 문서나 기록을 모아 사실관계를 정리하세요. 혼자 해결하려 하지 말고 변호사나 전문가와 상담할 적절한 조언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초기 대응은 결과에 큰 영향을 미치므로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말고 신중히 행동하세요. 기한을 놓치지 않는 것도 중요합니다. 소송, 항소, 자료 제출 등의 법적 절차는 정해진 기간 내에 이루어져야 합니다. 법적 갈등은 소송 외에도 대화나 조정을 통해 해결할 수 있으니 무리한 타협 없이 권리를 지키는 방안을 찾으세요. 문제 해결 과정에서 대화 내용과 상황을 기록으로 남기고 증거를 꼼꼼히 정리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법률 문제는 누구에게나 어렵고 부담스럽지만 점...